어, 눈을 감으신 채로, 자, 어제 우리 암송했던 거, 자, 주차장에 뭐 있었죠? 네, 그리고 계단 입구에, 그 다음에 올라가서, 어, 현관 앞에, 네, 그 다음에 문 열고 들어가서 신발장 앞에, 그 다음에 예, 주방, 그 다음에 거실에, 그 다음에 화장실에, 그 다음에 안방에. 네. 자, 몇 개나 잊어버렸죠? 하나도 안 잊어버렸죠. 네, 참 대단한 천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룻밤이 지났는데도 <laughs> 여전히. 네, 그러니까 예, 우리들이 어, 이 우리 안에 있는 기능을 계속해서 이렇게 연구하고 또 그것을 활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그런 걸 통해서 자꾸 우리가 똑똑해지는 거예요. 똑똑해진다는 건 뭐예요? 내 안에 있는 천재성이 자꾸 이렇게 예, 개발되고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연구 안 하고 더 좋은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또 생각하는 방법보다 아마 이제 더 좋은 방법들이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걸 활용을 해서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그런 걸 활용해서 어, 우리들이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중요 요점들을 정리를 할 줄 알고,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장기적으로 이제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뛰어남, 이런 것들을 이제 세상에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clears throat> 다니엘 학습법의 일곱 가지. 첫째는 뭡니까? 정체성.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정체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절제. 자기의 정체성에 맞도록 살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절제가 필요하다. 절제라는 거는 브레이크하고 악셀레이터의 역할을 하는데, 하기 싫지만 해야 되는 거, 네, 하기 힘들지만 해야 되는 거. 다니엘 같은 경우는 기도 생활, 굉장히 장애인이 많아서 하기 힘든데 그대로 하는 거. 또 먹어야 될 거, 먹지 말아야 될 거, 놀아야 될 거, 안 놀아야 될 거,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어, 해서는 안 될 거는 절제하는, 이제 이런 능력을 이제 키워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우리 아이들도 사회인들도 절제를 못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고 많이 치고, 그것 때문에 도박에 빠지고, 그것 때문에 결국 파괴되고, 알고 보면은 그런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머리가 나빠서 공부 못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것들에 대한 절제를 못하기 때문에 그게 생각이 다 그쪽에 가 있으니 이게 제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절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영성이죠. 영성. 그래서 하나님 만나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좀 더 실용성 있게 우리가 해야 돼요. 실용성 있게. 그냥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막 이런 어떤 의무감에 의해서 하는 이런 것보다도 실제적으로 그분을 우리가 경험하고 또 이렇게 교, 교제하고 소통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말씀, 그리고 현장. 이게 이제 영성에 대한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영성. 우리가 영성 그러면 뭐 밤새도록 기도만 하는 이게 아니라 기도, 말씀, 그 다음에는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현장. 현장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들어가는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질문의 왕을 만들어야 된다. 근데 물론 질문도 나쁜 질문이 있죠. 그래서 질문을 가르칠 때 나쁜 질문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서 나, 내가 하는 질문이 나쁜 질문. 예를 들어서 함정을 파는다든지 또 부정적인 질문만 한다든지 또, 어, 그 다음에 추궁하는 질문만 한다든지 또 과거에 대한 그 상처를 자꾸 꺼내는 질문만 한다든지 뭐 폐쇄적인 질문이나 유혹 질문. 마귀가 하와한테 와서 한 질문은 유혹 질문이라고요. 그건 사람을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이에요. 이런 또 때에 안 맞는 질문, 뭐 이런 것들은 다 안 좋은 질문들이에요. 그러니까 안 좋은 질문들은, 어, 우리가, 우리도 그거를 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래서 질문왕을 만들어야 된다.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계속 질문하는데 능력을, 질문의 능력을 키우면은 자연스럽게 얘들은 탐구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창의력적인 사람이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섯 번째는 뭐예요? 네, 좋은 친구, 좋은 친구. 그래서 좋은 친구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 혹시라도 지금 현재 아이들이 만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무조건 나쁜 친구, 공부 못하는, 공부 잘하냐 못하냐 이걸 가지고 나쁜 친구, 좋은 친구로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또 잘 교육을 해서 아이들이 친구의 개념을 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예, 일곱 번째는 이제 아, 여섯 번째 성실과 진실. 성실은 뭐예요? 예, 부지런함이에요. 부지런함, 또 세밀함, 또 민첩함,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업무적인 영역이에요. 업무적 영역.
그 다음에 또 진실성은 이거는 이제 거룩함. 예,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학업에 대해서도 자기가 성실하게 또 진실하게 이렇게 임했을 때 거기에서 어, 좋은 결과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사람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 사람은 다 할 수가 있는데 안 해. 딴 데에 신경 쓰느라고. 그래서 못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제 비전과 목표. 목표와 비전이 없으면은 결국 뭐 방황하는 거예요. 오늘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표가 있잖아요. 이제 집에까지 빨리 가야 되는 수요일 날이니까 또 그런 목표가 없으면은 어때요? 좀 놀다 갈까? 뭐 들렀다 갈까? 뭐 하다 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니엘 학습법. 그러니까 다니엘 학습법은 어떻게 보면은 뭘 하는 겁니까? 자기 내면을 좀 잘 정리하고 주변을 잘 정리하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쉐마 학습법은 예, 뭐였어요? 세 가지. 자, 우선 잘 듣는 거예요. 잘 듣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미리 피곤하지 않게끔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또 내가 듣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미리 한 번쯤 제목이라든지 이런 거 체크하고, 또 나에게 들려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에게 들려주는 사람이 기분 나쁜 사람이다. 그럼 문 닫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좋은 점들, 보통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성적이 뚝 떨어지는 이런 이유들 중에 하나는 선생님이 바뀌었을 때예요. 선생님이. 그동안 나하고 파트너십이 잘 이루어져 가지고 연결이 돼서 주고받고가 잘 됐는데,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면은 그 선생님한테 뭔가 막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그가, 그 선생님 가르치는 과목이 잘 하게 돼요. 근데 어느 날 선생님이 싹 바뀌더니 어, 맨날 야단만 치고 호통만 치고 특히 자기를 꼭 집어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 뭐 이런 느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받기 시작하면은 그 과목에는 들어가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제 문제는 선생님이 바뀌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바뀌려면은 학년이 바뀌든지 해야 되는 건데 그때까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돼요? 안 가면 됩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 방어에 대한 능력을 길러줘야 돼요. 자기 방어에 대한 능력. 저쪽에서 바뀔 수 없으면은 내가 나를 강화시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자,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들을 때 기록하면서 듣는다든지 포커스를 파악한다든지 이게 무슨 뜻일까를 자기 스스로에게도 질문하면서 듣는다든지, 이해가 안 되는 건 절대 넘어가면 안 돼요.
공부 못하는 거는 이해가 안 되는 거를 그냥 넘어간 결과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선을 찾아서 반드시 그걸 해결하고 자기가 성취하는 기쁨을 거기서 얻게 만들어줘야 돼요. 공부 과목 하나하나에 대한 성취감. 이게 없으면은 그게 누적이 되면 이제 나중에 학교 생활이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이게. 학교에 가서 누구도 선생님이 좀 이 아이를 칭찬해주고 좋은 점을 끌어내주고 잘 못하더라도 개별 상담을 통해서 아이를 어루만져주고 그러면 괜찮아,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기에는 선생님 개인이 학생들을 맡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하려면 아마 한 학년이 한 열 명 내로 만들어져야 돼요. 열 명 내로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뭐 학생들이 지방이 아닌 이상에는 아무리 작아도 뭐 이삼십 명, 삼십 명 이것도 많이 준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행정 업무에다가 뭐 다 지쳐요, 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따라오는 애들만 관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보완해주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잘 듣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들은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이제 기록하는 거예요, 기록. 기록. 그래서, 어, 왜 하나님께서 자꾸 기록해서 옆에다 두라고 하셨느냐. 그러니까 옆에다 두는 거예요. 그게 왜 자꾸 그러냐면은 이게 친숙해지게 하는 거예요. 친숙해지면 내 안에 들어오고 그게 내 속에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게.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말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말을 하게끔 해주는, 그 과목을 뭐 하루 공부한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과목을 다르게 하거나 아니면 좀 뒤처진 과목에 대해서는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너 이제 내일부터 와서 네 공부한 거 이렇게 가르쳐봐. 이거는 부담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항상 우리는 마음속에다가 뭔 작업을 먼저 이렇게 해야 되냐면, 아, 이건 참 소중하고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일으켜주는 게 중요해요, 이게. 그런 거 아무 준비 없이 내일부터 자, 우리 각자 와서 자기 공부한 거 말하기 하는 거야. 이래버리면은 이제 이게 왜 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필요성에 대한 거를 철학적인 사고 구조를 먼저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아이들이 아, 이걸 통해서 듣기만 하던 게 오 퍼센트인데 이걸 통해서 내가 말을 하면은 구십 퍼센트가 남는다. 한번 해볼 만한데? 이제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 중에서 그러면 뭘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면은 우선 주제가 뭔지, 그 다음에 요약을 해서 핵심적인 게 뭔지, 네가 또 이해가 되는 건 뭐고 안 되는 건 무엇인지 이런 걸 있는 그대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자꾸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잘하게 됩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예요? 이제 말하게 하는 거예요. 말하게 하는 거. 그래서 첫째는 어, 듣고, 둘째 기록하고, 셋째 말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하나 이제 더 추가로 했던 것은 뭐예요? 이제 기억법입니다. 요거는 부록과 같은 거예요. 기억법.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다가 새겨놓는 거죠. 그래서 기억법이 또 많이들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이렇게 쭉 살펴가지고 아이들이 그 기억하는 방법들을 애들이 모르면은 못할 수 있지만 애들 나름대로 또 활용하는 방법들도 있어요. 그럼 그런 방법들을 서로 나눠보고 좋은 방법은 격려해주고 또 새로운 방법은 소개도 해줘보면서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멘토링 할 때 멘토의 자격, 멘토가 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가 뭐라고 그랬어요? 멘토의 자격은 예, 처음에는 사람 잘하는 사람, 내면이 건강한 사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네, 자기가 성숙한 인격을 가진 사람, 그 다음에 다양한 경험인 사람, 그 다음 다섯 번째가 계속 계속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예, 계속 사내 성다공, 그러니까 계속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멘토를 하려면 그런 것들을 계속 책을 읽고 아이디어를 우리가 자꾸 넓혀가야 됩니다. 이게 아는 틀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은 또 아이들이 모르는 거를 또 제공해주면 아이들은 그걸 통해서 따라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이제 멘토링 이제 학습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의 멘토링 학습법의 핵심은 뭐예요? 예, 분석이에요. 분석. 그래서 이 분석을 통해서 뭘 찾아냅니까? 강점을 찾아내고 약점을 찾아내고 또, 어, 그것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결과를 예측하게 해주고 이제 그리고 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강점 키워나가는 방법, 그 다음에 약점을 제거해 나가고 변화시켜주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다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사실 예수님이 오셔서 멘토링을 하신 내용이다. 아, 잘 이해됐습니까? 그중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시간에 뭐 했어요? 분석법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아이들의 멘토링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이해되는 영역과 안 되는 영역. 그 다음에 학업 꼭 우리가, 어, 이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학업만이 이 아이의 인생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어, 그쪽은 아닌데 뭡니까? 그쪽은 아닌데 뭐가 있어요? 기술적 영역이 또 탁월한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굳이 막 학문적인 부분을 강요하고 거기에 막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게 만들면 안 돼요. 기술을 통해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또 학문에 접하게 돼요. 이 둘은 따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어, 그때 이야기했던 요리사 하겠다는 이 아이도 결국 대학을 갔잖아요. 대학 가면 결국 대학 가려면 뭐 합니까? 그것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뒤로 돌아가서 필요한 공부를 하는 거야, 이제. 필요 없는 공부를 하면서 고민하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필요한 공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얼마든지 바꿔서 또 갈 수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나중에 부모 교실에서는 부모의 교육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다뤄놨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일단은 기존 질서에 꼭 따라가야 된다고 하는 이런 부담감에서 벗어나야 돼요, 이게. 그런 데서 벗어나서 어, 자기 자녀의 정말로 진정한 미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해요. 지금은 진정한 미래라기보다는 대부분 다 가는 그런 방향을 가야만 되는 것으로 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는 좀 벗어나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점을 키우기 위해서, 어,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학문적인 부분에서도 강점이 있을 수 있고, 학문은 아니지만 기술적 면에서도 강점이 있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어, 결국 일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올바른 이해도 가져줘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 강점을 찾아내요. 그러면 그 강점을 보편적 강점으로 만들 거냐, 특별한 강점으로 만들 거냐. 보편적 강점으로 만들어 놨을 때는 그냥 잘하긴 하는데 이게 꼭 필요한 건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잘하는 게 많긴 한데 나중에 보면은 뭐 직장 생활이나 이런 부분에서 쓸모 있는 이런 역할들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보편적 장점, 강점이나 이런 것들을 어 이게 차별화시키고, 또 거기에다가 뭐를 합치는 게 더 효과적인지, 또 우리가 맨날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어 뭡니까 그 이제 생각법에서도 뭐가 있었어요? 통합이, 통합적인 생각법이 있고, 또 브레인스토밍에서도 뭐가 있었어요? 결합하는 분야가 있어요. 예, 결합. 그러니까 하나만 있을 때는 아무 효과가 없는데, 이게 다른 거하고 둘이 합쳐졌을 때는 굉장히 이게 다른 사람이 가지지 못한 강점으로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자, 예를 들면 우리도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목회자들에게, 우리 목회자들이 자, 성경 공부 잘 시키고 새벽기도 잘하고 열심히 잘하고 기도의 인도 잘하고, 이거 강점이야. 근데 이 강점은 보편적 강점이에요.
우리 목회자들이 뭐 담임 목사 쳐놓고 새벽 기도 안 하는 목사 있습니까? 뭐 금요 기도에 안 하는 목사 있습니까? 또 철야 기도, 뭐 어떤 때 금식 기도, 그냥 다 그냥 그게 그거 비슷해. 그게 좀 더 세냐 약하냐 뭐 <laughs> 이런 데 차이가 있는 것 뿐이지 그런 게 다 있는 거니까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강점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죽은 자를 막 살려내 <laughs> 뭐 이런, 네, 이런 강점을 딱 가지고 있으면은 이건 딴 사람이 잘 흉내를 못 내 이거. 그러든지 아니면은 지금 우리 이런 교육적인 청소년들을 잘 다룰 수 있어. 영적인 것도 잘하지만은 아이를 그 집에 그 리더자한테 갖다 맡기니까 아이가 변화가 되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그런 강점들을 또 합쳐. 그러면 영적인 것만 있는 교회보다 이쪽에 이렇게 합친 강점이 있는 이 교회 리더십이 있는 목회자에게 사람들이 당연히 올 수가 있겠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내가 가진 강점이 무엇인지 우리도 체크를 하고 그 강점을 찾아서 이게 보편적 강점인지 나밖에 없는 차별화된 강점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강점을 찾아서 키우는 거. 전문화시키기 위해서 아홉 가지 단계. 첫째는 찾고 외치고 정보를 계속 찾아 이제 공부를 해야 돼. 정보를 계속. 정보를 모르면은 내가 가진 강점이 강점으로 발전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계속 좋은 정보들을 찾으면은 내가 가진 강점이 막 커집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이제 뭐예요? 예, 정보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기 관리예요. 관리라는 것은 절제라든지 훈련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에요. 시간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부딪혀 보는 거죠. 이제 해보는 거예요. 이분도 지금도 이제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어, 중학생들을 대상으로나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나 이런 애들을 데리고 이걸 가지고 학습 멘토링을 한번 해보면, 해보면은 이게 뭐가 죽인지 밥인지 찰밥인지 뭐 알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일단 이제 세 명이 이제 등록을 했으니까 얘들 데리고 그동안 이제 또, 어, 좀, 예, 특별한 애를 하나 맡아서 지금 걔는 걔대로 멘토링을, 걔는 학습 멘토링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멘토링을 지금 우리가 멘토링의 내용을 열네 가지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학습 멘토링, 사춘기 멘토링, 강점 찾기 멘토링, 또 뭐 갈등 해소 멘토링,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서 그걸 이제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선택해서 나중에 인력이 많아지면은 참 이게 어, 아름다운 꿈이, 우리의 꿈이 실현이 되려면은.